와우. 와, 정난층이다, 정난층. 정난층.
하나, 둘, 셋.
주워.
나 좀 안아줘. 나 좀 안아준단 말이야.
으아! 아. 민준아, 따라와라.
너무 약해.
바다가 예쁘긴 예쁘지, 자기야. 에메랄드야, 완전.
메랄드?
에메랄드.
문어들은 바다가 어땠나?
나빴어.
나빴다고?
민준아, 어여 와.
아빠 모자 씌워줘.
안 쉬어, 안 쉬어, 안 쉬어. 모자 거치장스러워.
모자 거치장사라고?
어,
거치장사라고? 거치장사가 뭐야?
거치장스러워.
<laughs> 거치장사. 거치가 짱이라고?
아,
거치가 누구지? 근데? 무지개가 아니네. 그림이 무지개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그건 그렇고 밤이 참 예뻤구나. 저게 사랑의 절벽이에요? 저거 저거 저거.
그런가? 몰라, 난. 왔다.
다들 사랑의 절벽이라고 했거든.
저게?
그러니까 저게 사랑의 절벽이에요.
어, 조심해.
왠진 잘도 잘 몰라요. 제가 누군지 알겠죠?
왔어, 왔어, 왔어.
아, 바다가 깊어졌네. 아, 다리 아파.
자.
빵 주세요, 빵.